포수가 있었는데 어느 날은 이제 사냥을 가려고 음, 그 사냥개를 하나 데리고 가는데 그 강아지, 그 개가 그 여러분들 아실지 모르겠지만 풍산개예요. 풍산개. 문 밖으로 싹 내다 보니까 밖에 누가 있더라? 집채만한 호랑이가 딱 있더라는 거예요. 그 타이밍에 또 우리 풍산개가 그 호랑이를 향해서 짖어대면서 달려드는 거예요. 그래서 호랑이가 어떻게 해요? 호랑이가 너무 놀란 거예요. <laughs> 황당해갖고 피해서 그 인근의 나무 높은 꼭대기에 올라간 거예요, 호랑이가. 총을 쏘고 해서 이제 호랑이를 멀리, 멀리 이제 쫓아보내고 했는데, 포수가 생각하기에 도대체 쟤는 뭘 믿고 저러는 거야? <laughs> 그런 거죠. 뭘 믿고? 어. 풍산개는 이런 생각을 하는 거죠. 항상 나는 주인님을 쫓아다녔는데 항상 내가 이렇게 사냥감을 발견하자마자 죽을 듯이 짖어대면서 달려들기 시작하면 내 등 뒤에서 천지가 떠나갈 정도의 굉음이 울리고 또 이내 불기둥이 뿜어져 나온다. 그러면 곰이 됐든 호랑이가 됐든 그 어떤 산중의 맹수가 됐든 어떻더라? 한 방에 다 꼬꾸러지더라 이거예요. 이 풍산개는 확고부동한 믿음이 있었던 거죠. 무서울 게 없어. 어. 사람은 어떨까요? 그런데 어. 우리 축생이 이 정도인데 인간의 몸을 받고 태어나서 아까 쭉 말씀드렸던 화엄의 그 신심, 그 믿음을 갖고 있었다, 있다고 한다면 어, 그 벌어질 기적의 모습들, 자기 능력의 초월의 모습들, 또 세상을 향해서 만들어낼 그 성취의 기적들은 누구의 지혜로도 가히 측량키 어려울 겁니다. 그죠? 여러분은 풍산개가 아니잖아요. <laughs> 그죠? 풍산개보다 몇만 배, 몇천억 배는 뛰어난 공덕과 인연으로 인간 몸을 받고 태어나서 지금 화엄경을 이렇게 읽고 있으니 이게 얼마나 희귀한 인연입니까? 여러분이 만들어낼, 이 각자가 만들어낼 기적도 어, 상상할 수가 없을 거예요.